다녀오겠습니다.
인사 안 해, 이 새끼야. 그래서 등교합니다. 일곱 시 사십삼 분. 어, 에라탕고 좀 쉬다가 나왔어요. 한 사십 분 정도? 너무 일찍 와가지고. 한 일곱 시 오십 분 된 것 같은데요. 승호 등교시키고 아파트 들어가서 좀 쉬어야죠. 가기 전에 커피 한 잔. 갔다 와서 마실까? 음, 여덟 시 사 분. 아침에 커피 한 잔 하고서 올라가서 쉬어야 돼, 쉬어야겠습니다. 오늘 점심에 친구랑 약속이 있어가지고요. 점심 식사 좀 하려고 예정이고요. 아, 아, 오토바이 타고 이동하다가 자꾸 씁니다. 카톡이 와요. 한국이 좀 경기가 나아졌나요? 골프 예약 문의가 되게 많네요. 하노이도 일월 달께 지금 잡힐 것 같고, 호치민도 사박 오일 여덟 명짜리가 십일월 달에 잡힐 것 같은데요. 역시나 모든 일은 그런 것 같아요. 성의껏 하고 열심히 하다 보면 알아주시는 분들은 계십니다. 아, 떤미시장 들려가지고 담배지만 세 부로 샀어요.
그 투저목이 어디서 싸게 파는지 모르니까 지나가는 김에 담배 좀 잔뜩 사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답장 보냈고, 자, 이제 열한 시 반에는 어, 부자 친구 <laughs> 친구가 점심 먹자고 어제 제가 전화를 했었어요. 그래서 점심 먹자고 만나기로 했습니다. 어, 공사를 계속하네. 도로를 높이는 공사를 많이 하네요. 야, 어떻게 또 한국 사람은 안 보이네 정말. 경희궁에 왔고요. 야, 여기도 공사하고 오래가네. 예전이랑 달라진 투명 풍경은요, 뭐 여행자들이 많이 안 보인다는 것도 있지만 그러다 보니 택시도 없어졌어요. 다 그랩 타고 다니니까 택시가 항상 대기하고 있어가지고 그냥 택시 타기가 너무 쉬웠는데 지금 그런 게 없습니다. 야, 밥 먹겠습니다. 방을 큰 걸 줬어요. 점심시간에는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경희궁 가끔씩 오죠. 항상 밥 먹는 거 식사 계산을 회장님이 하십니다. <laughs> 이제 또 뭐 하죠? 아, 두 시간 남았는데. 뭐 얘기죠, 얘기. 오토바이 커피 아줌마. <laughs> 공원에 숨어 기다리다가 아줌마를 또 만나네요. 아, 참 가격 올랐어요. 만 이천 동에서 만 오천 동으로. 그래서 정말 맛있어요, 이 아줌마 커피. 한 팔백 원? 가성비 최고죠. 웬만한 뭐 하이랜드 커피나 메이저 커피보다 맛있어요. 이유가 뭘까? 딱 두 시 오십삼 분에 나옵니다. 자, 픽업해서 집으로 가는데 지도 보니까 한 시간 십삼 분 걸리게 나오네요. 오늘 친구도 그런 얘기를 해요. 너무 멀어서 어떡하냐고, 힘들지 않겠냐고. 또 오늘 또 태권도 관장님도 뵀는데 관장님도 그 걱정을 해주시네요.
참 이제 뭔가 대책이 필요하긴 합니다. 맨날 다니는 게 피곤하긴 한데, 피곤한 거야 뭐 쩐이 좀 각오하면 되는데, 승호도 피곤하거니와 또 예기치 않은 사고도 날 수 있기에 워낙 멀잖아요. 그래서 참 그 걱정입니다. 야, 이제 반 딱 지났는데 비가 오네요. 이제 여기 지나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우비 안 쓰고 그냥 가렵니다. 어우, 덩어리 크다. 쭈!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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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일람 콩하이.
Ok ok.
Making 람드?
Làm rồi, vợ vợ anh cho rồi.
어, 어, 오케이.
Vợ anh cho rồi.
오토바이 주차 카드도 되나 보네, 이제. 승용아! 형아가 더 좋아. 이승용! 아빠 왔어! 아빠, 아빠! 아, 잠깐만. 아빠! 어, 집에 도착하니까 비 오네요. 다행입니다. 천천히 왔는데 딱 한 시간 십 분. 오늘도 힘든 건 좀 덜한데요. <laughs> 그래도 까마득한 날입니다. 앞으로도. 비가 오는데도 또 집사람한테 잡혀 나왔어요. 저 얼마 전에 샀던 그 테이블 밥상, 그게 좀 높아가지고 승호방에 놀이, 놀이 테이블로 쓰라 했더니 두 집이 잘라 쓰겠답니다. 또 안 사겠대요. 알뜰하긴 해요. <laughs> 뭐 비 오는데 또 오토바이 싣고 나왔습니다. 자르러. 다리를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자를 것 같은데요.
베트남의 이 장점은 철공소가 동네마다 몇 개씩 있어요. 아파트에 나와가지고 한, 한 삼백 미터 있잖아. 또 이렇게 바로바로 잘라주고. view도 좋고.
Lỡ nó cho mẹ làm. Nghĩ sao vậy? Cái này nó không có đóng vô cái tường nên nó rất là yếu.
약간 낮은 듯한데 괜찮아요.
Đi làm ơn đi. Mở cửa ra bãi đàng hoàng đừng có kiểu chồm chồm gì nè. Con chồm của bãi em đúng không? Đúng không?
개숭어 쌤통이야 또 혼나지.
Đúng không?
저거 막 밀고 들어가가지고 또
Chỉ có làm kiểu đó nó mới té thôi.
넘어뜨렸어. 그렇지 승용아, 일로와. 승용 일로와.
Không có làm kiểu đó nghe chưa?
이승용 일로와.
여기?
어, 그렇지. 응, 그래야지.
첫째 바나 할머니는 빨강 안경을 써요. 둘째 나나 할머니는 파란 안경 쓰요. 쓰지요. 막내 나파 할머니는 파, 나파 초록 안경을 쓰고요.
바나 나바, 나바 할머니. 응, 응. 어, 잘 읽네. 음.
하루는 셋이 텔레비전을 보았어요.
음.
바나 할머니는 신났어요. 노래 참 하네.
잘하네요. 뭐 하긴 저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한글 다 띄었으니까.
난.
근데 뭐 수-, 승호는 베트남 말도 하지 쓰지, 그러니까 느리긴 하죠. 집사람이 음, 한글 읽기 삼십 분 하라고 시켰답니다.
삼십 분 한 삼십 분.
아이, 또 뭘 나가. <laughs> 비가 옵니다. 저녁 시간에 아파트 앞에 나왔어요. 집사람이 그 로우 타이, 타이 스타일의 그 샤브샤브를 먹고 싶다 그래서 식당 가고 있어요. 참, 저는 안 먹는데 가야죠 뭐. 비 오니까 추워요. 아이, 우산 써. 비 맞지마, 감기 걸려. 아, 좀 좋은 데 좀 가지, 씨. 아줌마 좀 좋은 데로 좀 가지. 아유, 씨.
Đâu quán này à? Ở đây em đâu biết quán nào.
<laughs> Bây giờ nhìn mặt gì vậy?
이상한 거 먹어, 그지?
Hả?
음.
Nè, con ăn này được nè.
Cái này là dính nhiều quá.
Nhân này con ăn này được nè.
Nhờ giống hồ.
간인데, 간, 간.
Ê, đồ ăn không có nó ghê.
Dính nhiều quá.
Không sao, ăn đi.
Được không nhờ?
Không, không, đồ ăn không có nó ghê.
Được.
Dạ nói nha.
Hiểu không? Nhiều người
Ý là cay hay sao? Con sợ cay hay sao?
Dạ, mà nói nha.
Thì con nói sợ cay chứ con dùng từ gì được.
từ ghê. Nhiều người không có ăn mà nói là đồ ăn ghê.
Nói nha.
Tập cho um, sử dụng từ ngữ lại.
Ờ, nói nha.
Ừ.
Không phải tại nói nha.
아, 뭘, 이것도 구워야지.
Khỏi quá.
Cái em nói ba em là hình như là nó là con của ba không là con là
이게.
Ừ, khổ lắm. Bây giờ ngồi đó khi hơi rồi thấy bình thường lắm. Người ta trúng đất á. Người ta trúng đất á, bây giờ ngồi đó.
Ở Sài Gòn, ở Sài Gòn bây giờ cũng trúng đất quá trời mà.
Ừ, giờ trúng đất mà giờ ở quê chị không đi.